이십사 년 새해에 눈 뜨자마자 스타벅스 가서 무료 음료 받아왔어요. 발단은 이랬습니다. 이십사 년 새해 되기 한 시간 전인 밤 열한 시 언니의 이십사 년 스타벅스 이벤트 공유. 선착순 스물네 명만 무료 음료를 제공한다는데 같이 도전해보자고 제안해오더라고요. 일어나니 여섯 시 사십오 분. 언니 차 타고 휘리릭 도착하니까 새벽 여섯 시 오십 분. 차례대로 줄 섰는데 스물한 번째였습니다. 아슬아슬했죠? 줄 서면서 스타벅스 텀블러 쭉 찍어봤는데 같이 이십 초 정도만 살펴볼게요. 파란색, 하늘색, 하얀색, 금색, 빨간색 이런 컬러 조합이 많았고요. 용 문양이 많았습니다. 용 인형도 있었는데 제가 영상 찍는 거를 놓쳐서 사진으로 찍었던 그 짤막한 부분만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일어나서 이미 늦었네 라고 생각했는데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인 거 아시죠? 용 스티커 받고 언니랑 각각 클래식 밀크티 그리고 헤이즐넛 라떼 주문해봤습니다. 신메뉴 한번 쭉 디저트도 살펴보세요. 이십사 년 스타벅스 카드도 한번 샤샤샥 살펴보기. 드디어 음료가 나왔습니다. 푸른색 크림이 위에 샥 올라가 있는데요. 인증샷은 국룰인 거 아시죠? 푸른용 클래식 밀크티, 푸른용 헤이즐넛 라떼. 집으로 와서 새해 아침 식사를 무료 제공 음료와 바스크 치즈케이크, 꿀 고구마 생크림 케이크로 먹어봅니다. 음료 맛은 여러분들이 아는 그 맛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